혹시 지금 딥스바를 찾고 계신가요? 제이케이휘트니스 딥스바 이퀄라이저바 Z1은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적당한 크기와 무게로 보관과 이동이 용이하며 75kg 이상의 체중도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어 다양한 운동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조립이 간편하여 설명서를 참고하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견고한 구조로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튼튼함을 유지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언급하며 지인에게도 추천할 만큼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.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제품을 받는 순간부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장점들이 모여 제이케이휘트니스 딥스바 이퀄라이저바 Z1을 홈트레이닝을 위한 최고의 선택으로 만들어줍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